반갑습니다. 캠핑짱작 달세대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팔 일 금요일입니다. 팀짱작 오토홈 삼백십일 호에 장착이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동안 국내 여러 상황 때문에 장착이 많이 되지 않고 있었는데요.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장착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장착될 모델은 콜럼버스 엑스롱 모델입니다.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모델과 같은 모델이고요. 삼백십일 호 고객님은 이 콜럼버스 엑스롱 장착이 오토홈 하드루프탑텐트 세 대째 사용하시는 고객님이십니다. 저하고 자주 캠핑을 하시는 분이시기도 하고요. 그동안 오토홈 메졸리나 그리고 콜럼버스를 사용하셨고, 국내 아이캠퍼라는 모델도 사용하셨고, 또 새롭게 개발된 제품이었죠. 바로 이 제품 다크배럭스, 이런 유수의 제품을 사용하시다가 오토홈사 하드루프탑 텐트의 가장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편의성과 그 안락함을 잊지 못해서 다시 오토홈을 찾아주셨습니다. 아홉 시 반부터 장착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고객님 오시는 대로 안전하고 튼튼하게 장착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고객님 오시면 시작하겠습니다. 약속했던 시간에 정확하게 도착하셨습니다. 오토홈 콜럼버스 엑스롱을 장착하기 전에 장착되어 있던 다크배럭스 하드루프탑 텐트를 탈착하기 시작했습니다. 다크배럭스 텐트는 기존 루프탑 텐트 대비 일반적인 스킨을 적용하지 않고 알루미늄 판넬이 스킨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다, 그런 장점이 있는 텐트인데요. 그에 반해 오토홈 하드루프탑 대비 디자인이나 사용 편의성, 그리고 결정적으로 무거운 중량 때문에 웬만한 차량에 설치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크배럭스 하드루프탑 텐트는 저희 협력 캠핑장 금산 육백 고지 캠핑장에 장박용으로 설치를 하시기로 하시고, 마침 방문해주신 육백 고지 캠핑장 사장님의 일 톤 차로 육백 고지 캠핑장으로 옮겨 설치를 했습니다. 단단하게 포장되어진 오토홈 콜럼버스의 박스를 해체하고 설치 브라켓을 설치한 다음에 오토홈을 설치할 렉스턴 스포츠 위에 오토홈 콜럼버스를 안착시켰습니다. 픽업 차량의 특성상 사용하기 가장 편한 위치에 오토홈의 위치를 수정하고 흔들림이 없도록 단단하게 고정시켜서 설치를 마무리합니다. 이미 사용해본 경험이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설명하기 전에 앞서 미리 설치를 하시고 둘러보십니다. 워낙 친한 사이라 말이 편하게 나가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비닐을 뜯어야 되는 거 아니야?
뜯어줘?
뜯어야지. 비닐 있으면 아무래도 안 좋아.
바시락거리죠?
바시락거리고.
습하고.
어.
뜯을게요 그럼. 오토홈 내부에 올라가 텐트를 수납할 때 텐트 스킨이 가운데로 몰리게 만들어주는 탄성 스트링을 제작해서 걸어줍니다.
야, 저 스티커 있냐?
짱작? 있죠?
아, 맨날 씨발 콜럼버스 뭐.
뭐야, 뭐, 껍데기 뒤집어 씌우는 거, 어니,
어차피 이거하고 안 맞아.
사이즈가
예.
안에, 안에 쇼바가 좀 바뀌었나? 옛날 똑같아.
비슷, 같은 걸걸요, 아마? 쇼바는? 이거잖아.
원래 이게 여기에 있었었나?
아니, 이렇게 길게 있었지.
그지?
예, 반 접은 거지.
아, 지금 반을 접은 거요?
반 접어서 나오더라고. 원래는 저쪽에 있었거든, 길게.
아, 어.
이게 자꾸 떨어지나 봐, 물건이. 그렇다고 이렇게, 이렇게 넣어놨어.
아, 거기다 놓으라고?
예. 뒤에 차양은 요 밑에 숨어 있어요. 뒤에 이렇게 세우는 거. 옛날에는 없었잖아요.
아, 이거?
예.
아, 이것도 이제 요즘 나오는구나?
기본으로. 예전에는 옵션이었었어. 이제 할까? <laughs> 나도 한 번도 안 했는데.
어?
<laughs> 나도 한 번도 안 했는데 형님이 할까? <laughs> 왜 이렇게 귀찮은 게 싫은가?
이게 어찌 세 개냐, 그러면?
세 개지. 하나는 가운데 봉, 하나는 요거 여기 여기 그 플라스틱 거기에다 걸어갖고 양쪽으로 세우는 거지.
어.
이 가운데 껴갖고 맨 끝에 거에.
뭐, 이, 팩이 여기 뭐요?
폐교.
응?
땅에다 박을 때 그냥 널, 널어놓으면 얘가 흔들흔들 하니까 그래서 해놓은 거야.
땅에다 뭘 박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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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정시키고 딱 하면 짱짱해지잖아요, 어닝 쪽이.
아, 땅바닥, 땅에다까지 박아요?
그러니까 안 하지, 나도. 귀찮은 게.
얘들도 많이 발전했네. 이런 거 생전 안 하더니.
에.
고집으로 안 했잖아요, 애들.
예.
바닥에 뭐 깔려있구나. 이게 결로방지 그건가?
원래 별로 없는데 그것 때문에 그래. 저기 왜 밑에가 에프알피라 혹시라도 이거 매트리스 까내고 뭐하고 들어갈 때 무릎 같은데 유리섬유가 박힐까봐. 새로 적용된 간단한 제품들을 말씀을 드리고 매트리스 비닐을 벗겨냅니다.
뭐요?
가방,
뭔가 세다리인가 봐?
사다리. 예. 다 까먹었네, 형님. 옛날에 가방에 안 넣고 다녔나? 어이씨.
어디 맞는 거지? 뭐라고? 집에 가서 잘 아껴놔야지. 여기 하나 더 있으니까 이놈으로 막 쓰고.
음.
새 거니까. 이거 내리면 되지?
이거 넣고요.
아, 넣지 마.
넣지 마?
잠깐만. 저쪽도 됐어요. 밑에만 살짝 올려봐요. 네. 옛날보다 훨씬 편해졌죠. 신형이라고 몰딩도 블랙으로 바뀌었네.
아, 끄트머리?
내 건 저건디.
어, 야, 저기 뭐야, 스티커 붙여야지, 안 붙여?
지금 붙일게요. 캠핑 매니아답게 장착과 동시에 캠핑을 떠나셨습니다. 금요일날 캠핑을 떠나셨는데 저는 업무를 마무리한 토요일에 합류해서 맛있는 음식과 즐거운 이야기로 캠핑을 즐기다 왔습니다. 그리고 탈착한 다크배럭스 하드루프탑 텐트를 금산 육백 고지 캠핑장에 설치를 해드리고 철수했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홈 전문점 캠핑짱작의 팀짱작 오토홈 삼백십일 호 장착 영상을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삼백십일 호 고객님은 루프탑 텐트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보다도 실사용한 제품이 많고 또 장시간 거의 매주 사용을 하신 분이기 때문에 각 제품의 장단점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 분입니다. 먼저 오토홈사 제품을 사용하시다가 오토홈사 제품의 불편한 점을 느끼셔서 국내 유수메이커죠. 아이캠퍼 스카이캠프 삼 점 영을 사용하셨었습니다. 그 제품도 상당히 좋은 제품이지만 캠핑 스타일에 따라서 불편한 점이 생겨서 새롭게 출시된 이번에 탈착한 다크배럭스 루프탑 텐트를 또 선택을 하셨었고요. 몇 개월 사용하시다 보니 다크배럭스 루프탑 텐트도 감당하기 어려운 정도의 그런 불편함이 생기셔서 원래 사용하시던 오토홈사 하드루프탑 텐트로 다시 돌아오셨습니다. 백 퍼센트 만족하는 제품은 없습니다. 하지만 개인의 캠핑 성향에 따라서 가장 알맞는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은 선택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총 세 개사의 루프탑 텐트를 사용해 보시고 그 중에서 가장 만족감을 주었던 텐트 오토홈사 하드루프탑 텐트 다시 돌아와 주신 거 감사드리고요. 영상에서 보셨듯이 거의 저와 매주 캠핑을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제품의 단점에 대해서는 항상 신랄하게 말씀을 하시는 분입니다. 그런 분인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니네께 가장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번에 결정을 해주셨습니다. 이 영상이 루프탑 텐트를 구매를 하시고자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